네, 일전에 엄청나게 큰 상승 보여줬던 페페코인이죠. 결국은 저점 대비 고점에서 하락해주면서 다시 한번 영 점 육일팔 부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일 차 슈팅 끝나고 이 차를 가기 전에 대부분의 코인들 지표에 따르면 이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지지하고 다시 재상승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해외 뉴스를 번역한 내용입니다. 이 페페에서만 거의 오십 배 이익을 봤던 스마트머니 트레이더가 다시 한번 페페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 지갑에서는요, 이 페페로만 이백이십만 달러 익절을 이미 하고 나온 그런 스마트머니입니다. 어느 정도 페페라든지 다른 밈코인에 저희가 모르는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상승 타점들 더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사람들은요, 사십 배가 아니라 네 배만 수익 봐도 냅다 익절해버립니다. 근데 이렇게 큰 돈을 운영하는 트레이더가 사십 배까지 홀딩했다라는 건 그만큼 정보라든지 목표가 이런 것들이 내부자 정보를 통해서 어느 정도 확신이 있다라는 건데, 이런 사람들을 보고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요, 카피하면서 따라하는 방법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이 사람이 일전에 익절한 이후에 다시 재구매 가격이 영 점 영영영영 일오팔육, 즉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이 구간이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역시나 지금도 수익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구간에 거의 비슷한 가격이라면 저희도 충분히 매수를 들어갈 수 있겠죠. 일전에 이 사람은요, 일오팔육이 아니라 이일육육에 사서 구구팔오, 이때 이백이십사만 달러를 수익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 사람 on-chain 데이터 보시면 이렇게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근거 있는 매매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해서 저도 일전 이렇게 하락 추세일 때 이 상승빔 보고 저점 대비 고점에서 영 점 육일팔 부근 지지를 해주고 있으니 매수 들어가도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때 익절하고 나왔지만 다시 한번 지금 이 차 타점이 나와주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페페뿐만 아니라 뭐 레이디스 코인, 시바이누, 털보코인 굉장히 많은 밈코인들이 시장 섹터를 주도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초기 붐 때처럼 충분히 밈코인으로 대박 수익 낼 수 있는, 네, 그런 타점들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뭐 업비트나 이런 데서 이런 밈코인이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아직 해외 거래소 이용 못 하시는 분들이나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톡방 보시면 알겠지만 천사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정보 교류하면서 각종 밈코인 그리고 알트코인 매매 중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실 수 있고요. 정말 친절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꼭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뒤편에는 이 밈코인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놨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이 해외 거래소에서 뭐 페페코인 어떻게 사냐, 또는 해외 거래소 어떻게 이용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해외 거래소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바이낸스, 바이비트, 뭐 엠이엑스씨, 비트씨엑스, 뭐 저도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해당 해외 거래소로 가입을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보통 삼성폰이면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의 앱스토어 여기서 그냥 검색하시면 다 나와 있고요. 가입이 됐으면 자, 그 해당 코인이 거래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내가 페페코인을 사고 싶으면 이렇게 페페 유에스디티 종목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아, 종목이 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코인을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가 내가 빗썸이나 업비트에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리플 또는 트론 이런 것들을 이 해외 거래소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다음 그 해외 거래소에서 해당 코인을 매도를 하면 이 유에스디티 테더를 줍니다. 이 테더로 지금 보시는 뭐 페페라든지 터보코인이라든지 뭐 레이디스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매수를 할 수 있고요. 한 가지 주의 드릴 점은 이런 알트코인들 또는 밈코인들 사실 때는 레버리지 절대로 열 배 이상 쓰시면 안 됩니다. 열 배도 정말 큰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전 웬만하면 두 배 또는 다섯 배까지, 그것도 분할 매수로 진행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있고, 어, 이렇게 설명드리면 아직 좀 어려우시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꼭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카톡방 들어오셔서 정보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설명드릴 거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운 거 이상한 거 아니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질문 주시고 밈코인 거래하는 방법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